요가 수련시 도움이 되는 명언 100개. 요가는 몸, 마음, 영혼의 연결을 통해 완전한 안녕함을 찾을 수 있는 일종의 예술입니다. 너무 많은 것을 원하지 마세요. 요가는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에 만족하는 것입니다. 요가의 목적은 몸을 조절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내부적인 안정을 찾기 위해서는 외부적인 조건이 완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에게 대해 착각하지 마세요. 당신은 독특하고 아름다운 존재입니다. 요가를 통해 깊은 숨을 들이마시세요. 그것은 당신의 신체와 마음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몸과 마음은 하나입니다. 몸을 움직이면 마음도 함께 움직입니다. 양호함이나 잘못된 것은 없습니다. 모든 것은 경험입니다. 자신을 받아들이고 사랑하는 것이 자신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사랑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자신을 존중하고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자신의 가능성을 끌어올리는 첫걸음입니다. 요가는 당신이 건강하고 안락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당신의 신체는 당신의 영혼이 가진 가장 좋은 집입니다. 요가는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고 현재의 순간을 즐기는 것입니다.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당신이 믿고 노력한다면 말입니다. 당신이 어려움을 겪을 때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깊게 숨을 내쉬세요. 그것은 당신이 자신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당신은 믿을 만한 사람입니다. 자신에게 믿으세요. 당신이 현재에 집중하고 현재를 최대한 즐기는 것이 행복한 삶의 비결입니다. 요가는 내부적인 성장을 도와주는 프로세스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 당신은 언제나 조절할 수 있는 숨을 가지고 있습니다. 당신이 어떤 것을 가지고 있든 그것에 감사하고 즐기세요. 요가를 통해 당신은 자신에게 집중할 수 있습니다. 자신을 믿어보세요. 자신에게 도전해보세요. 요가는 인내와 균형을 가르쳐줍니다. 자신에게 좋은 생각을 가지세요. 그것은 당신의 마음과 영혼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요가를 통해 당신은 더 나은 자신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신뢰하는 방법이 잘못됐다면 다른 방법을 찾아보세요. 당신이 내면의 평화를 찾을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요가입니다. 마음의 평화를 찾기 위해서는 외부적인 것들에 영향받지 않는 내면의 강한 기반을 갖추어야 합니다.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은 당신 주변의 모든 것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당신이 바라는 것은 모든 것입니다. 당신이 필요한 것은 이미 당신 안에 있습니다. 요가는 당신이 몸과 마음을 연결하고 영혼을 깨닫게 해줍니다. 자신을 돌보고 존중하는 것은 자신이 다른 사람들을 돌보고 존중하는 것의 출발점입니다. 모든 것을 주시하고 감사합니다. 그것은 요가 수련의 첫 걸음입니다. 요가를 수행하면 자신에 대한 이해와 온전함을 찾을 수 있습니다. 당신이 갖고 있는 모든 것에 감사하세요. 그것들은 당신의 삶에서 빛과 색을 더해줍니다. 성공하는 것은 무엇보다도 자신을 믿는 것입니다. 요가는 우리가 누구인지를 발견하게 해줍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에 대해 이해할 때 당신은 다른 사람들에게 더 이해심 깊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당신이 현재의 삶에 만족하지 않는다면 당신은 더 많은 것을 얻기 위해 더욱 노력해야 합니다. 강한 자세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자세한 조절과 균형이 필요합니다. 당신이 자신을 신뢰한다면 당신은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을 모두 할 수 있습니다. 요가는 우리에게 우리 자신과 다른 사람들, 그리고 자연과의 관계를 이해하게 해줍니다. 당신이 좋아하는 것을 찾으세요. 그것은 당신이 최고의 버전으로 성장하는 데 필요합니다. 자신에 대한 솔직한 평가는 당신이 자신을 더욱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신의 마음과 영혼을 충전시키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조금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세요. 요가는 당신의 몸과 마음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자신의 목표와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천천히 하지 않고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 당신의 내면의 지혜를 찾기 위해서는 조용한 곳에서 몇 분을 머물러 보세요. 우리는 모두 다른 존재입니다. 우리는 서로 다른 길을 가지고 있지만 모두 같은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사는 집입니다. 그러므로 잘 관리하세요. 요가는 우리에게 자신을 받아들이고 자신에게 관심을 기울이도록 가르쳐 줍니다. 자신의 삶을 좋게 만드는 것은 당신의 책임입니다. 당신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당신의 삶은 달라집니다. 책임감 있는 선택은 당신의 삶을 개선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변화시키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자신을 사랑하는 것은 자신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생각이 당신의 삶을 좌우합니다. 자신의 삶을 더 나은 방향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첫걸음을 내딛어야 합니다. 성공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목표와 계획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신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는 자신이 되고자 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마음을 찾는 것은 자신의 몸을 찾는 것보다 더 어렵습니다. 우리는 자신의 생각과 행동으로 삶을 만들어 나갑니다. 언제든지 시작하는 것이 늦지 않습니다. 요가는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힘과 가능성을 깨닫게 해줍니다. 자신을 이해하면 더 많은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가장 큰 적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것은 자신의 삶을 안정시키는 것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은 자신의 삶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생각대로 됩니다. 요가는 우리에게 몸과 마음을 조화롭게 유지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강한 몸은 강한 마음을 가지게 합니다. 자신을 존중하는 것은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존중하게 만듭니다. 시작이 중요한 것은 그것이 완벽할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자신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것은 자신의 성장을 촉진시키는 방법입니다. 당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모르면 당신은 어떤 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좋은 행동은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자신의 삶을 좌우하는 것은 자신의 선택입니다. 자신의 마음과 몸을 이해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요가는 우리에게 우리 자신의 내면과 깊이를 탐색하게 합니다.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책임감 있는 행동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바꾸는 것은 자신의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자신을 신뢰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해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가장 잘 알고 가장 소중하게 여기세요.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충실해야 합니다. 자신의 몸과 마음을 존중하는 것은 자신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가는 우리에게 자신의 몸과 마음을 평화롭게 유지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는 것은 자신의 삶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자신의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희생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자신의 행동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신의 생각을 변화시키는 것입니다. 요가는 우리에게 자신의 내면을 탐색하게 해줍니다. 자신을 이해하는 것은 자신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에서 중요한 것을 찾는 것은 자신의 삶을 이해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은 영향력.